안녕하세요 여러분, 초원픽입니다. 오늘은 제가 프로필 사진을 찍으러 가는 날이에요. 그래서 먼저 미용샵에서 머리를 하고 이제 스튜디오에 가서 메이크업을 하고 사진을 찍어보는 브이로그를 찍어볼 거예요. 저는 머리에 펌을 이렇게 놨습니다. 웨이봄이 진짜 완전 정인 추천으로 왔는데 엄청 친절하시고 좋으신 것 같아요. 웨이봄 진짜 친절하고 완전 레모네이드 맛집.
여러분, 이거 근데 이거 깨졌어요. 사줬어요. 자, 자, let's go.
<laughs> 사주세요?
강초원 씨의 얼굴에 대해서 설명 좀 해드리자면 일단은 과즙미가 굉장히 어울려요. 예를 들어서 초원이가 저는 김혜수 씨가 되고 싶어 하면 절대 못 되죠. <laughs> 눈 <laughs> 왜냐면 얼굴이 그, 베, 그 페이스가 약간 베이비 페이스에 가깝기 때문에 어 이거는 저, 저, 제가 혹시 저 유튜버, 제가 <laughs> 유튜버고 모델이신가요?
너무해! 응. 응. 야, 너 <laughs> 일부러 너 지금 유튜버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해주는 거지?
자, 눈 위로 보세요. 그렇기 때문에 <laughs> 어, 당연하지. 너도 초원픽 올려야지.
와, 역시 방송을 아는 사람.
자, 이렇게 먼저 핑크로 베이스를 합니다. 아쉽게도 장비 특성상 잘 보이지 못한 점 이해해 주시고요.
응. 응. <laughs>
눈, 어, 저 같은 경우는 쿨 톤이기 때문에 핑크를 눈덩이 하면 누구한테 맞은, 돌멩이를 맞은 듯한 눈이 되지만 초원이는 좀
이. 오, 역시. 어머, 너무 예쁘다, 색깔.
거울 봐봐.
거울?
목이, 목이 물린 듯.
진짜? 어, 완전 괜찮아.
어때? 어.
괜찮아요. 딱, 교, 딱 좋아요, 딱 좋아. 짠. 어, 너무 예쁜데요? 정인이가 이렇게 예쁘게 해줘가지고 블링블링하게 됐습니다. 오늘 정인 씨가 저에게 이렇게 예쁜 메이크업을 선사해 주셨어요. 아! <laughs> 오늘 정인이 치팅 데이여서 먹는 거예요, 여러분. 오해 마세요. <laughs>
자세히 보면 이미지가 달라요. 약간 저는 쌍꺼풀이 없는 매서운 이런 느낌이고, 초원이는 가지 이렇게 쥐어 짠 느낌.
어, 진짜 다르다. <laughs> 근데 원래 나 우리 둘이 약간 닮은 줄 알았는데 아니야.
전 열아홉 살이에요.
뭐예요, 갑자기?
뭐 스무 살 때 풋풋했을 때야 닮았지, 풋풋하고.
전 스물두 살이야.
근데 이제 크면서 성인이 되면서 얼굴 달라지고 있어요.
응. 그러니까요.
어, 진짜 우리 달라.
응.
촬영 준비 다 돼간대?
응, 지금 하고 있대.
오.
조명이 켜졌어요. <laughs>
오, 이렇게 하는구나. 맞네, 조명 받으면 괜찮지, 다네. 응. 그치, 좀 낫지.
어.
아까보다 메이크업 느낌도 다르죠?
네네.
응, 응.
좀 더 청순해지신 것 같긴 해요.
어디 수정할까요? <laughs> 나 지금 이러고 있어. 어디 수정할까요? 어디, 어디에 줄까요?
어, 잘 나와, 근데.
<laughs> 좋다, 좋다.
이상도도 좀 보고 좋다.
오, 좋다. 그치?
<laughs> 음, 저희는 오늘 프로필을 다 찍고 비에이치씨를 먹으러 가요. 정인이가 너무 고생해줘서 초원이가 쏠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정인이가 메이크업을, <laughs> 메이크업을 너무 예쁘게 해줘서.
다음에 또 해드릴 수 있어요. 언제든 부르세요. 네?
근데 치킨이랑 맞바꿔야 돼요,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여러분, 우린 치킨을 먹으러 갑니다.
예헤.
안녕!
저희 어떠셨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저는 프로필을 다 촬영하고 집에 왔습니다. 정인이랑 맛있는 치킨도 먹고 어, 재밌게 놀고 왔는데요. 정인이 덕분에 제가 예쁘게 사진이 나올 것 같아서 너무 고-, 정인이한테 고맙다는 말을 드리고 싶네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